좀 옆으로 하네.
아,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coughs> 오늘 찍으면 그림이 되는 날인데 오늘. 근데 해가 너무 직방이다. 너무 직방이야. 아 근데 너무 너무 직방인데 무슨 아무도 없어. 근데 개똥이니 아무도 없어. 나는 가려야지. 그럼 나는 싱싱이 티.
짤걸 좀.
싱싱이 티. 나는 싱싱이 티.
똑같이 해야지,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coughs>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개, 개똥이 눈 괜찮나요? 눈 괜찮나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거 좀 약간 아버지 안경 같은데? <laughs> 아버지 느낌 나는데?
괜찮아.
이거 약간 이거 쓰니까 내가 살찌니까 김정 약간 북해에서 온, 북에서 온 사람 느낌이 너무 나요. 개똥이님 있으니까 좀 괜찮아요. 여기는 한강입니다. 도견님 반갑습니다. 아, 안 보여.
잘 안 보이네.
핸드폰 하나 꺼내서 들고 해야 돼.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녕하세요. 오늘 미세먼지가 없고 너무 깨끗해요. 완전 막 북악까지 다 보여. 저희가 북악이죠? 오늘은 진짜 날씨가 그림이에요, 그림. 그림처럼 맑은 날. 그림처럼 맑은 날. 그래서 오늘 그림처럼, 엄청 그림처럼 맑은 날.
바람이 이렇게 딱 가고 있는 게
그 오늘 춘천 가야지. 오늘 같은 날은 바람이 춘천이야. 개똥이님 춘천 어떻게 한번 가볼까요? 오늘 자전거 타고 나오셨는데.
같이 가시면 가고.
아, 전 자전거가 없어서 못 가네요.
제가 갖고 가- 안 갖고 있어요?
아, 안 갖고 왔어요?
드론도 갖고 오신다고 그러더니.
아니, 자전거 없어요? 안녕하세요, 김장군님. 저는 이제 한강이고요. 오늘은 좀 이제 개똥이님과 버디님과 장난님과 함께 컨텐츠를 찍으러 왔는데 정말 마무리하고 싶다, 영상을. 아름답게. 어, 개똥이님 체조하는 거 나왔네요.
공황장애는
딴 걸 보기 안 하고.
그렇죠.
누구신다는 데서 방송하고 계신 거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권이랑님. 안녕하세요, 개똥이님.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사람들이 많은데 바람이 엄청 불어요. 오늘 사인용 자전거를 우리가 타봤거든요. 어땠어요?
사인용 자전거가 의외로 탈만하고 뭐 좁은 도로 아니면 괜찮다.
어.
안전하게만 타면.
그러니까 뉴스에서 때려가지고 겁나 불편한가 싶어서 탔는데 아, 생각보다 안 불편한 거지. 어? 그리고 생각보다
이 줌 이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게 안 돼, 이런 거 안 돼, 안 돼.
어, 방금 된 거 같은데?
됐어? 안 돼.
이씨.
안 되는 거야.
그래요? 줌 이건 되고 이렇게 안 되는 걸로.
네. 어...
원래 촬영 의도가
촬영 의도가 벗어났지.
어, 뉴스를 따라서 이제 그 사인 자전거를 깔려고 했는데
음. 오오! 엑스라이더, 엑스라이더 도착했습니다. 엑스라이더 간지 한번 보여주세요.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어, 진짜.
와.
뭐 사람 많네.
근데 바이크스가 가려.
바이크가 가려져. 어차피 나오지 않는다.
근데 둘이 사귀니? 지금 이렇게 둘이 사귀냐고요, 이렇게?
겨우 저쪽에
이게 내가 타니까 간진 않아요?
저 사기 안 쳐요.
어, 그렇게 간진 않아요. 엑스바이크. 아, 사고 싶다. 삼백만 원.
그럼 좀 싸네.
그죠? 개똥이님 브롬톤보다 싼 엑스바이크. 개똥이님 브롬톤 어디 있나요?
다 말해요?
얼마요?
<laughs> 이거 타고
뭐 명, 멸망전이야 갑자기?
다, 다 말해? 다 말해?
갑자기 멸망전?
우리 뭐 폭탄 터트려?
이게
네, 지금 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어, 오늘 이제 한강에 이슈가 됐던 사인용 자전거를 오늘 또 체험하러 모였어요. 모였는데 이게 뉴스에서는 하도 지랄을 해가지고 엄청 지랄난 줄 알았지? 타보니까 행복했다 그러고 너무 좋았다 그러고 저분은 신나셨어 오늘. 오랜만에 잇몸 만개한 거 보고. 그래갖고 참 이게
타는 사람을 봐도 행복하고 타도 행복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폭이 넓지도 않았어.
그래서 참 애매했어. 그지? 뉴스에서 하도 까대가지고 사고가 많았던 건 우리나라 유- 우리나라 무서운 중학교, 고등학생. 근데 걔네 뭘 타도 위험할 것 같아. 아까 봤잖아요. 이인용 자전거를 그냥 미친 듯이 하고 타고 가는 거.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해가지고 한 게 아니었을까. 그리고 주말에 좀 붐비면 좀 위험할 것 같기는 해. 근데 뭐 평상시에 그냥 한강이라면 좀 안전하게 타면 좀 좋을 것 같긴 해요.
타는 사람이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타면은 크게 문제될 건
음, 음, 음.
근데 고등학생은 안 빌려준다면서요.
없었다라는 게
그게 바뀐 거야.
그러니까
아까 사장님 말씀하시기를 고등학생들이 빌려서 지붕 위에도 올라가고 앞에 그 어린 애기들 타는 자리에 막 성인이 타기도 하고 막 그리고 사 인인데 인원수 초과해가지고 여러 명이 타기도 하니까 못 타겠던 거지. 근데 그게 해결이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아까 고등학생들 빌려놨는데 못 빌렸다.
안 된다고. 그러니까는 결국은 위험한 게 아니었다. 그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로 좁은 데가 있긴 해서 그런 데서는 좀 더 주의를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원래 사 인이 아니고 이제는 이 인으로 바뀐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원래 원래부터가 성인 둘에 어, 아이 둘.
아이돌. 성인은 원래 이 인이었다. 그래서 사 인이라고 표현하는 게 오늘 저희가 네 명이 모였거든요. 네 명이 모인 이유는 사 인인 줄 알고 넷이 타려고 왔는데 알고 보니 성인들의 아이돌. 이게 사 인이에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일곱 살 미만이 없어갖고 앞에 붙어.
일곱 살짜리 데리고 왔어요.
일곱 살 미만이 없어서 오늘 제가 줄무늬를 또 데리고 왔죠. 아이 역할을 시키려고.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데요. 여러분, 어, 이게 한글 보여드릴 때 눈이 부셔서 안 되겠어. 얼굴도 안 나오고. 아, 자. 어휴.
그렇지. 시청자가 무슨 소용이요? 내가 내가 좋은 풍경 보, 보면 되지.
아, 그럼, 그럼, 그럼. 아, 눈이, 눈이 빠질 것 같아. 뒤돌아 있으니까. 그래서 개똥이 좀 옆으로 와요. 우리는 오늘 한강에 사 인 자전거를 타려고 사 인이 모였습니다. 근데 막상 타보니까 위험하지도 않고 그냥 즐거웠다. 그냥 아름답게 마무리됐고요. 그러니까 뉴스가 참 그 뉴스의 보도 시점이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개인적인 것, 그렇지 않아요? 그 주관적인 것, 대중적이지가 않아. 위험할 수는 있지, 위험할 수는 있는데 뭐 가스레인지도 어떻게 쓰면 얼마나 위험한 거야, 불인데, 그죠? 쓰는 사람에 따라서 유용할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는 거. 자전거도 그런 것 같아요. 어, 타는 사람에 따라서.
뉴스에서 사인 자전거를 도입할 때 도로폭이랑 계산을 안 하고 그냥 이거를 도입했다는 거는 지탄받아야 되긴 하지만
그치?
근데
그 행동은 잘못한 거지만 뭐 실제로는 안전하게 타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그 모든 걸 그 폭을 계산하지 않았다는 걸로 그냥 다 문제다라고 하기에는 좀 그랬던 것 같고, 좀 이제 자전거인으로서 자덕으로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면 백미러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 왜냐면 이제 폭이 넓으니까 양쪽 백미러가 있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이제 브레이크가 핸드브레이크인데 풋브레이크가 같이 있으면 좀 더 제동이 잘 될 것 같고, 그런 거? 그런 게 조금 개선이 되면,
하나씩 개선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보니까 그 이제 따, 다른 다른 그거 벨 달고 있던데.
아, 벨도
그래도 별도 있어요.
벨 달고 있더라고 지금.
그렇게 개선이 되면은 이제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또, 어, 보고 계신 채널은 라이더 싱싱이고요. 어, 지금은 이제 한강 여기가 무슨 대교냐? 마포대교?
원효 원효대.
원효대교. 어, 똑똑하네요, 개똥이님?
이거 좋지.
아, 예, 원효대교 아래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비가 와.
네, 옆에 계신 분은 하자일대기 유튜브, 유튜브 채널명 좀 얘기해 주세요.
아니, 괜찮아요.
<laughs> 거부. 거절.
아니, 학고라고 무시하는 거예요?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요즘에 몸이 안 좋아서 좀 쉬고 있어가지고.
인간이란 느끼기 싫다.
아,
자리 없을까 봐.
이분은 그냥 유튜브 안 하시나요?
이제 면전에선 욕을 못해. 맨날 맨날 개똥이 막 하면서 하는데 면전에선 욕을.
왜 못해? 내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음. 근데 오늘 진짜 한강 나오세요. 날씨가 너무 좋다. 미쳤다. 근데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 우리를 비추는 것보다 이렇게만 비춰줘도 좋아. 저기 길 건너 남산 보이죠? 북악 보이죠? 많이 많이 보여요. 여유로운 한강입니다. 진짜 구-, 미쳤어. 구름 같아. 여유로운 한강. 음. 가오 잡고 있는 개똥이님. 그냥 앉아 계신 우리 하자 선생님. 하자 선생님이 여기 올라가. 승차감이 좋아. 올라가야 승차감이 좋은 것 같아.
뭔 말이야 그게?
여기 바이크를 타고 있어야 승차감이 좋다고.
아니 내가 오토바이야? 내가 승차감이 좋아?
<laughs> 어? 타고 있어야 또 간지가 나죠. 아까 옷 나 이거 안 빨아입고 온 줄 알았어. 이거 나 염색 잘못된 건 줄 알았어.
맞아. 그거 잘못된 거야.
아 진짜? 무늬가 원래 그런 게 아니고? 자, 이렇게 딱 타면 승차감 겁나 개쩌는, 예, 엑스라이더. 어, 엑스라이더. 한 번 충전에 몇 킬로 간다고요?
얘가 무게가 있어서 얘는 한 팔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에서 팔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위에 거?
얘는 한 육십 킬로미터에서, 아니, 한 칠십 킬로미터에서 구십 킬로미터?
음.
근데 둘이 합치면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가야 되는데 그렇게 안 갈 것 같은?
아, 안 해봤어 아직? 못 해본 거지. 무섭지. 만약에
아니, 몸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러니까 갖다 배터리 나갈까 봐. 네. 엑스바이크 지금 이게 진짜 대세인 것 같아. 정말 많아. 한강에 어 진짜 많아.
엑스라이더.
아, 엑스라이더.
엑스바이크는 쇼니가 선전하는 거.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내가 날씬한 몸매를 갖고 싶어서 그랬어. 지금 제일 부러운 게 개똥이님 팔뚝이야. 가녀리시잖아요.
저도 이거 생겼어 이제.
오, 자동 라인
이 착, 손가락에 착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네.
다 해봐야지.
어, 다 해봐야지. 좀. 그럼
스타킹도 한번 신으셔야죠.
사, 스타킹이요?
빕도, 빕 입으셔야죠, 빕.
힙 있죠?
이거 삼 부, 이 부, 이 부, 이 부, 그 여기 밑에는 타고.
가끔 입어요. 아, 이- 아, 요렇게, 아, 그, 아, 뭔지 알겠다. 종아리 기름칠하고 다녀.
왜 맛이 갔어요?
아, 좀 몸 상태가 저도 좋지 않아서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clears throat>
남산 가셔야죠.
아, 제가 컨디션만 좋았으면 갔는데요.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아직 좀 감기가 오래 가네요. 어, 근데 이렇게 하니까 어, 오늘 계란 먹었어요. 다이어트 하려고. 저녁도 계란 먹으려고.
약간 야무지게 챙기시더니.
몇 알씩 먹는 게 좋은가요?
물릴 때까지 먹는 게 좋아요. 계란은 많이 못 먹어요. 고기보다 더 못 먹는 게 계란이에요.
그래, 계란을 물릴 때까지 먹어본 적이 없다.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그럼 오늘.
아니, 네 알 넘기면 박수 쳐줄게.
아, 그럴까? 응. 닭똥 냄새 나는 것 같아. 네 알 넘으면. 잘 후라이는 네 개, 다섯 개 먹는데 찐계란을 많이 먹는 건 사실 쉽지가 않아. 네.
후라이는 술안주니까. 후라이랑 스팸 딱 해서 케첩 착 해갖고 쫙 하면은 확 들어가는데.
그렇군요. 네. 오늘 또 이제 라이브 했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세요. 여기까지 해야겠다.
몇 명인데?
스물다섯 명인데 아무도 말을 안 해.
자, 내가 또 춤 한번 춰줘야겠구만.
춤추게?
내가 또 한번 비춰주면 내가 지금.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이것도 있어. 이것도 있어. 반갑습. 아, 제대로 비춰줘야지. 반갑습니다.
끝이야? 죄송합니다. 네. 좋은 오후 되세요. 죄송합니다. 안녕.
대형 채널에서 춤추는 거 처음 해봤네. <laughs> 어? 두세 명.
아.